전원주택1번지 스마일부동산입니다. 구름 한 점 없이 아주 청한 날씨입니다. 기분도 상쾌하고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충주시 동량면 화암리에 있는 곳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은 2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져 있는 길로 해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차량 진입하는 곳은 이쪽 도로가 되겠고, 이 도로를 통하여서 쭉 나가시면은 저쪽 나가는 길로도 통하는 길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전체 면적은 대략 한 560평 정도 되는 면적의 카페와 또 주거할 수 있는 주택과 또 민박 영업을 같이 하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은 매매토지 앞으로 구거가 흘러가는 곳에 시부지 땅 한 1000여 평도 같이 점유하여서 사용하다 보니 전체 면적은 대략 한 1500여 평을 이제 관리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세부적으로 보여드린다면은 오른쪽 편으로 이쪽을 보시면 차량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 말고도 저 하단 쪽에 또 한 10대 정도 주차 가능한 곳이 있는데, 먼저 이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이쪽은 현재 주차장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시고, 그 옆으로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듯한 석축들이 이렇게 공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는 각종 조경수라든지 꽃나무가 관리되고 있고, 왼쪽 편을 보시면은 이쪽이 카페 가는 길과 주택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외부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이쪽 편에는 예전에 이곳에서는 조경 사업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저 예사롭지 않은 아주 각종 유실수라든지 조경수가 관리되고 있고요. 현재는 조경 사업은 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아주 보기 드문 멋진 단풍나무도 앞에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목나무라든지 여러 나무들이 관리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관리만 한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업소득은 있지 않지만 이쪽 분야에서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 부분으로는 두 필지가 되어 있는데요. 면적은 대략 한 300여 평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은 아주 각종 소나무 또 많이 지금 관리되고 있고, 뭐 대추나무라든지 이런 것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곳은 매매토지 위쪽이 되겠고요. 경계 부분은 그 이쪽 경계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초입 쪽에는 또 야외 데크로 해 놓으셨는데요. 테이블도 만들어 놓으셨고 그늘지게끔 햇빛 가리개도 해 놓으셨고 다양하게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오래된 나무, 주목나무, 또 뭐 여기 보니까 감나무도 있고요. 이러한 나무들이 조경수들이 관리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저쪽 편에도 주차하는 공간이 있고요. 이 카페를 이용하거나 하실 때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마당에 노천 카페식으로 야외 테이블도 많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에도 한 2개 정도 있고요. 정면에도 한 2개, 그리고 저쪽에 데크 위쪽에도 꽤 있고요. 다양하게 마당을 이용한 노천 카페식으로 파라솔과 데크를 이용한 야외 테이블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내에 있는 영업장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면, 우리 카페의 출입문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아까 주차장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조그만 쪽길도 있고요. 내부의 모습은 이제 영업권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4인 테이블이 도로 쪽에 2개 있고요. 그 왼쪽에는 신발을 벗고 좌식식으로 들어가서 커피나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또 2인 테이블이 있고, 그 안쪽에 테이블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커피라든지 토스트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그 안쪽 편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 손 씻는 공간, 세면대가 앞쪽에 있고, 그 안쪽 편에 보시면은 남녀 화장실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안에 시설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내부의 모습은 대략 이렇게 되고요. 주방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영업 중에 있는 매물이 맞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카운터 쪽이 이쪽이 되겠고, 이런 시설들을 가지고서 현재 영업 중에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셀 수 없을 정도의 각종 뭐 다육이라든지 꽃나무들이 아주 참 잘 관리되어 있고요. 저 안쪽에도 감나무 밑에 또 예쁜 파라솔, 그 아래에 또 야외 테이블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촬영하고 보고 있지만 정말 조용하고요. 지내시기 좋은 곳이고, 이쪽은 아마 창고 같은 건데 영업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개조하셔 가지고 이런 또 공간을 만들어 오셨는데, 이쪽은 단체 이용하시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테이블이 있고 그 안쪽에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고, 또 이쪽에는 음악 시설도 갖춰 놓으셨고 해서 이쪽은 단체석식으로 그러한 공간으로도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런 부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나오시면서 이쪽에 담장 쪽으로 하여서 또 테이블 두 개 있고, 그리고 이 매물에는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민박 영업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민박을 하는 그 공간인데요. 한 방은 한 4개 정도 됩니다. 여기 원룸식으로 안에 화장실과 그리고 여기 원룸 방 하나에 침대, TV 등. 그래서 이곳은 낚시객들이라든지 관광 오신 분들에게 임대하시는 이런 시설을 갖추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화장실의 내부의 상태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난방은 이제 전기 판넬을 이용하십니다. 이러한 방들이 4개가 갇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계단을 이렇게 몇 개 올라가시면은 2층이 나오는데, 2층은 이제 별도의 현관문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키로 따로 관리되고 있는데, 2층의 모습은 대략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현관은 이쪽에 되겠습니다. 현관 들어오시면은 바로 정면에 이제 서재처럼 이용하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사장님께서 이곳에서 사무일도 보시고 하셨는데 이 공간 굉장히 좋습니다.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은데 현재는 책들을 보관하고 이렇게 하시는 서재 공간으로 이용하신다 말씀드리고, 뭐 천정이라든지 아주 상태 건축 정도는 좀 되었지만 관리 상태는 매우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내실로 들어오면은 이곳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은 침실로 사용하시는 공간 같은데요. 대형 침대가 놓여져 있고 그 안쪽에 이제 화장대 있으면서, 이곳은 예전에는 미닫이 방문이 있는 곳인데 그냥 오픈하셔 가지고 이렇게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 편에 보시면은 주방, 일자 형태의 주방 있고, 그 오른쪽에는 이것도 사실은 방인데 지금은 옷가지를 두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방 크기는 적당한 수준 되겠습니다. 두 분이서 사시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2층에는 방 하나만 이용하신다고 하겠고, 또 여기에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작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자, 이렇게 화장실 보여드렸고, 또 이쪽에 문이 있는데 이곳은 아까 설명드렸던 민박, 원룸으로 통하는 문이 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전체 면적은 한 28평 정도 되는데 그 옛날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 구조나 이런 것이 최근에 보시는 것처럼 심플하진 않지만 두 분 정도 사용하신 데는 아무 문제 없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뭐 천정이라든지 이런 상태, 바닥은 일반 장판을 까셨고요. 이렇게 해서 이 2층의 주택 방 3개, 그러니까 2개지만 실제로 서재까지 치면 한 3개의 화장실이 1개, 두 분 정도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또 다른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 커피숍 내부와 그리고 2층에 주택 영상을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바깥 부분을 더 설명드리면은 이쪽 부분에 주택이나 매매 카페로 오시는 길 쪽으로 하여서 왼쪽으로는 구거가 흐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석축공사 깔끔하게 정리되어서 잠시 후 또 보여드리겠지만 이쪽 공간하고 시멘트 된 길로 해서 이쪽 공간은 하천부지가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러나 이쪽 편에도 오른쪽에는 개인 소유 땅도 있을 뿐만 아니라 왼쪽 편에 이 부분을 매도자께서는 점유하셔가지고요. 여기에 지금 밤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관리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쪽에 수로공사가 되어서 돌계단을 통하여서 밑으로도 내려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이 그 물줄기를 이쪽으로 해서 이제 내려 보내시는데, 얼마 전에 이쪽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물이 가문데도 아직 이곳에는 물이 흐르고 있고요. 하천 건너편에도까지 모두 점유가 되어서 그곳에 각종 두릅나무라든지 밤나무 해서 상당한 크기의 면적을 다 점유하고 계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도 잘만 활용하신다면은 큰 도움이 될 듯 하고요. 이 가운데로 길이 이렇게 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이쪽이 현재 보시면은 그 위쪽에 매매 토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지적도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쪽 부분에도 우리 매매 토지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앞부분 하단 부분에도 우리 카페 영업을 위해서 주차장으로 좀 이용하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은 이 길로 통하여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집들이 한 서너 채 정도 있는데 계속해서 이어진 길은 아니고요, 막다른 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이 충주 호수가 되겠고, 지금은 가뭄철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물이 많이 빠져서 굉장히 멀어 보이는데, 드론 영상을 보시면은 물이 많이 찼을 때는 요 인근까지도 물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소개해 드린 이 매물을 물건표라든지 지적도를 통하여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면,
네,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동량면 화암리가 되겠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여러가지 용법을 사용했는데 조적조, 철근 콘크리트, 그리고 시멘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전관리 지역이고 단독주택이면서 총 면적은 1851제곱미터로 560평 정도가 소유권이 이전이 되고, 그러나 실질적으로 구거 등을 점유하여서 전체적으로 한 1000여 평 정도를 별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목은 전답 대지로 되어 있고요. 연면적을 보면은 총 280.5제곱미터로 이렇게 표시되고, 1층이 52평 정도, 2층이 대략 한 28평 이렇게 됩니다. 별도로 창고가 11제곱미터가 있어서 한 4평 정도를 또 사용하고 계시고요. 방으로는 이제 2층 구조인데 2층에 방 3개에 화장실 1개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룸 형태의 구조를 가진 4개의 원룸형이 있고요. 입주 시기는 이제 계약 시에 바로 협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난방으로는 심야전기, 전기 판넬을 이용하고 계시고요. 공시지가는 이렇게 정도 표시됩니다. 평당 한 27만원 정도. 그리고 개별 주택 가격으로는 2022년도 기준으로 4,920만원이 되겠습니다. 물은 이제 마을 상수 이용하고 계시고 주차 한 10대 정도까지 가능하시다는 말씀. 매매가 대폭 가격 할인하여서 착한 가격으로 6억 5천만 원 말씀하셨고요. 건축 연도는 1987년도 11월 20일이 되겠고, 건물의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남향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토지의 모양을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된 이러한 토지 모양이 있습니다. 이게 좀 여러 개 떨어져 있어서 굉장히 불편해 보이겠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해 보시면은 모두 다 일괄적으로 다 같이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2차선 도로 쪽, 2차선 도로가 바로 토지와 접해져 있고요. 진입도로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쪽 편에 주차 가능하시고요. 좀 더 내려가서 이쪽 부분에도 주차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 이 옆으로는 구거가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지금 이 가뭄 시기에도 무너지지 않고 흐르고 있는데 이쪽 부분으로 이제 물이 흘러서 아래 이쪽 충주 호수로 흘러내려가고 돼 있고, 이쪽 부분이 현재 보시면 밤나무라든지 또 두릅나무 이런 것을 많이 식재하여서 관리하시는데, 이쪽 부분하고 지금 현재 매매토지 외에 사용하는 면적이 대략 한 1000여 평 정도 된다, 이렇게 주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쪽 부분, 동그랗게 표시된 이쪽 부분이 우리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저 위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하시게 되는데요. 이쪽으로 계속 드라이브 코스, 상당히 그 경치도 좋고요. 호수를 끼고 달릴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는데, 이쪽으로 계속 가시면 결국은 이제 막다른 길이 될 것이고요. 다시 되돌아 나오는 이런 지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쪽 부분이 이제 충주 호수가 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충주 호수인데, 제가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이쪽 저 충주 시내권 쪽에 보시면은 충주 호수 인근으로 또 드라이브 코스라든지 관광단지, 그리고 뭐 종댕이길에서 산책로길도 많이 있는데, 얼마 전에 요 충주호 출렁다리라 그래서 이쪽 부분에 출렁다리가 하나 생기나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결론적으로 어느 쪽인가는 확정되지 않지만 아마 이쪽으로 출렁다리가 설치될 것이고, 충주 호수 인근으로 하여서 개발이 될 것이며, 그러다 보면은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개발의 호재가 생길 거라고 판단됩니다. 현재 충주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하고 있는 곳은 이 충주 호수가를 옆으로 끼고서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라든지 드라이브 코스 이쪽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현재 개발하고 있는데, 이쪽 부분도 덩달아서 개발이 된다고 하고, 이 위치 또한 개발의 호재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도 됩니다.
네, 물건표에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주택을 저렴한 가격으로, 착한 가격으로 지금 매매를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충주시 호수 인근에 매우 조용한 곳에 주변 환경과 참 잘 어울리도록 깔끔하고 예쁘게 관리되어 있는 현재 이 카페 매매하신다고 하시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전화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1번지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